오늘의 주인공 그랜저 에이치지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 점 사 모던 등급의 기본형, 이천십삼 년 사월에 출시된 십사 년형 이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어, 색깔 굉장히 은은한 고급스러운 컬러죠. 예, 아주 다크 그레이 컬러 색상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어, 가성비 너무 좋은 차량이죠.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왜 가성비가 좋냐? 일단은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참 어디에 껴놔도, 예, 군더더기가 없다. 두 번째, 그래도 나름 삼 점 영보다 이 점 사, 예, 굉장히 연료 효율이나 세금 부분, 그리고, 어, 메인터넌스 유지 비용이 좀 저렴합니다. 자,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풍부한 옵션을 들 수가 있는데요. 옵션까지 풍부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랜저의 사랑은 지금이나 앞으로나 계속해서 끝없이 많이, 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이 한번 외관부터 볼까요? 자, 헤드라이트하고 그릴. 그릴은 이제 모던 등급인지라 이게 앞에가 세로 그릴로 이렇게 쭈라랑 돼 있고요. 굉장히 예쁜 그릴이죠. 자, 요 양쪽에 모두 다 헤-, 헤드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진짜 깔끔하게 좀 되어 있네요. 지금 타이어는 약 한 칠십 퍼센트? 많이 나왔네요. 많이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어요. 굉장히 깔끔하게 좀 되어 있고, 저, 이, 아, 근데 이 컬러가 너무 괜찮지 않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야, 웬만큼 블랙 컬러 요즘 너무 덥기도 하고 좀 그렇잖아요. 근데 요런 컬러 같은 거 하시면은 좀 은근히 좀 어떻게 보면은 조금 노티나 <laughs> 난 저는 괜찮거든요. 오히려 검은색보다는 저는 오히려 이런 게 관리하시기도 진짜 좋고, 저는 진짜 여러분들 찐으로 진짜 물어보자. 저 검은색 안 사요. 저 이거 삽니다. 저 어떤 차든지 저 검은색 절대 안 사요. 너무 더워. <laughs> 너무 더워. 너무 덥고, 그리고 관리하기가 진짜 힘든 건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리고 이 뒤에 앞 안에도 이게 이십만 킬로 탄 거 맞나요? 이거 차 너무 깔끔하게 타셨는데, 그죠? 자, 어딜 보고 깔끔하게 탔냐? 여기 먼저 도어 손잡이, 도어 이런, 이런데, 어, 버튼들, 그리고 쭉 뒤로 봤을 때 이십삼만이면은 뭐 혼자만 탔겠어요. 뭐 이분도 타고 저분도 타고 같이 많이 탔을 텐데 뒷좌석 공간 너무 클리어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어, 타이어, 어, 앞뒤 모두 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칠십 퍼센트 남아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뒤에 트렁크 짜잔 열어보면 트렁크에, 예, 공간이, 이야, 이건 너무 너무 깔끔하잖아. <laughs> 이렇게 좀 그 정리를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실, 어, 그랜저 요거를 딱 보고, 아, 요거 이 가격에서 산 거죠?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없을 거예요. 그죠? 예, 그냥 겉모습만 보고 너 얼마짜리야? 이런 거 어떻게 알아요? 그죠?
겉만 봤을 때는 이건 거의 진짜로 딱 그냥 뭐 특 A급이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래도 A급 정도 됩니다. 외관에서는요. 그죠? 음. 자, 뒷좌석에 또 옵션에서 뭐가 있느냐. 뒷좌석 또 여름에는 상관없지만 곧 있으면 또 더워지는 겨울이 오면, 예, 뒷좌석에 열선 시트 무조건 필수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예, 뒷좌석, 어, 우리 어린아이와 우리 노부모님 또는 특히나, 어, 가족분들을 위해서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어요. 자, 그러면 실내 외관 한번 볼까요? 부르르. 짜잔. 네, 자, 버튼 시동 딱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어, 이제 가운데는 내비게이션, 그죠? 내비게이션. 요, 요거 공조장치는 이제 좀 신형이죠. 이렇게 바뀌는 거기에 딱 돼 있고, 아, 실내 너무 깔끔한데요, 그죠? 키로수 이십삼만 맞나요, 이거? 와, 이거 너무 선명하다고 그래야 되나? 이게 지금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실제로 보시면은 훨씬 진짜 퓨어합니다. 네, 굉장히 깔끔하고, 가운데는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열선 시트는 당연히 겨울철에는 열선 시트, 겨울에 또 핸들 열선, 그리고 오토 홀드하고 파킹 브레이크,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수납하시는 수납 공간하고 이렇게 키는 메인 키, 스페어 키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크루즈 컨트롤하고 핸들 리모컨 좀 들어가 있는데 좀 단점 좀 찝어볼게요. 단점이라고 하면 요쪽에 좀 핸들 조금 벗겨진 거 보이시죠? 핸들 좀 약간 핸들 열선의 어떤 어, 좀 영광의 자국이라고 할까요? 자, 이런 부분이 조금 어쩔 수 없이 가죽 부분이 좀 해지기 마련입니다. 예, 이런 부분은 조금 단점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 외에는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보통 키로수 이거 따지면 아, 이거는 금방 타다가 이제 고장 날 것 같은데 이거 걱정 제일 많이 하실 텐데요. 저 안녕마이카 같은 경우에 제가 판매한 다음에 사후 또 에이에스 서비스 잘 해드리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자, 블랙박스하고 하이패스 룸밀러 이씨엠 들어가 있고요. 선글라스 케이스하고 안에는 실내는 엘이디 조명등 다 되어 있고요. 천장도 루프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짠짠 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겠네요. 센터 콘솔도 어우, 너무 깔끔하고요. 글로브 박스도 깔끔하고요. 정품 매뉴얼 책자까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약간 저는 현대자동차 이런 푸른빛 컬러의 이런 조합 이런 것들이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이런 부분 너무 상당히 그 컬러 조합이나 조명 이런 거 너무 잘 쓴 것 같고, 이런 엘이디 조명이라던가 전체적인 뭐 현대를 상징하는 블루 컬러들 이런 거, 그리고 계기판 클러스터에 나오는 이렇게 약간 그 태양이 뜨고 지는 약간 그런 느낌의 약간 sunrise라고 하죠. 이렇게 석양이 이렇게 뒤에 이렇게 푸르스름한 이런 등이 정말 이 현대자동차의 어떤 앞으로의 어떤 느낌, 그러니까 앞으로 나아갈 때 뭐 좀 더 청렴하고 <laughs> 저 혼자 생각한 겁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들 저 혼자 생각한 거예요. 이분들이 이런 뜻인지는 저도 잘 몰라요. <laughs> 그냥 그런 느낌을 좀 받는 게 현대자동차의 느낌인 것 같다. 로고, 브랜드, 그 다음 좀 뭔가, 어, 전체적인 느낌은 좀 영하고 어, 좀 푸른 느낌이 바로 이 현대자동차인 것 같아요. 제네시스는 고급스러움이 당연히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랜저 에이치지 같은 경우에는 진짜 남녀노소 또 다 떠나서 정말 좀 많이, 어, 좋아하는 그런 모델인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어, 괜찮아요. 네, 이 점 사 지디아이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말 그대로 세타 엔진이죠. 근데 이제 세타 엔진이라고 해서 모든 엔진이 다 문제가 되는 건 당연히 아닙니다. 엔진 제가 봤을 때 knocking도 없고, 어, 라우터라고 해서 저희가 피스톤 scuffing이거든요. 그런 것도 지금 없고요. 네, 그냥 들어봐도 그런 게 없어 보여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그랜저 에이치지 어떠십니까? 전국에서 만날 수 있는 최저가의 가성비 정말 좋은 차량이고요. 이 차량 관심 있는 분들 대표 전화 주시면 언제든 상담 도와드릴게요. 기아 자동차의 케이 파이브 모델인데요. 어, 이 차량은 이제 이 점 영 프레스티지 기본형이고요. 색깔 너무 화려하죠. 레드 컬러에 이천십일 년식에 사만 구천 킬로미터밖에 주행한, 오만, 딱 오만 킬로미터밖에 주행하는데 옵션 좋은 오늘의 이 차량 가격은 육백구십구만 원인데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말 특이하죠. 저도 사실 케이 파이브 그렇게 많이 했는데 이런 컬러는 오늘 처음 봅니다. 어, 너무, 너무 독특한 것 같아요. 그죠? 야, 이런 컬러는 뭐 참. 자, 같이 외관부터 보게 되면요. 헤드라이트하고 전체적인 아직 어, 키로수가 깡패라는 말이 있죠. 그래서 어, 정말로 <laughs> 차량 컨디션이 준신차급에 가깝습니다. 아, 이럴 수가 있나? 아, 왜 이렇게 차를 안 타시는 분들이 요즘에 이렇게 많은 거야? 그래서 또 저희가 또 괜찮은 차량만 쏙쏙쏙 골라오는 것도 있지만 요런 거 여러분들 여성분도 괜찮고 남성분도 사실 이런 컬러 괜찮아요. 예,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렇게 막 튀지도 않아. 아닌가? 튀나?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서 약간 이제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거든요.
빨간 빨간 게 아니라.
이게 그래서 완전 페라리 레드처럼 빨가면 좀 그럴 텐데 요거 굉장히 펄 들어가 있어서 예쁩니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예쁜 불판 휠, 예, 바로 이렇게 불판 휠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는 아, 좀 아쉽게도 한 삼, 사십 퍼센트밖에 안 남아 있어요. 자, 대신에요 옵션이 가득 많이 있는데 당연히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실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옵션이 쫘라라, 뭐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뭐 전동 시트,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어, 프레스티지에 누릴, 누릴 수 있는, 어, 정말 기똥찬 차량이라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에너지 연료 효율은 십삼 점 영, 예, 연비는 십삼 점 영, 이 등급 나쁘지 않죠. 자, 이 점 영 엔진에, 예, 이렇게 뒷좌석 사용감 앞좌석과 동일하게 거의 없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열선까지 딱 꼼꼼하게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뒷 타이어는요, 한 앞 타이어보다 조금 더 많이 남아 있어요. 아, 요거는 최근에 좀 갈으셨던 건가 그렇게 생각이 좀 들어지는데, 어, 타이어 상태는 앞에보단 뒤에가 더 많이 남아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뒤에는 이렇게, 어, 테일 램프가 이렇게 엘이디로 쭉 들어가 있는 게 상당히 어, 디자인적으로 봐도 지금 너무 예쁘죠. 저는 어, 사실 이 케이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뒷 타이어 이렇게 딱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지금 딱, 아, 뒤에도 짐도 많이 안 실은 것 같고, 머플러 이렇게 싱글 머플러에 후방 센서 이렇게 들어가 있고, 부르르. 드디어 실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바로 키로수, 키로수가 몇만 킬로냐? 사만 구천팔백칠십일 킬로입니다. 진짜 엔진이 그냥 뭐 살아있네. 살아있습니다. 그냥 케이 파이브 이제, 어, 정품 내비게이션은 아니고요. 어, 서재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옵션 좀 설명을 좀 드릴까요? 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오, 소리가 또로롱 이렇게, 음, 스마트 키죠. 열선 시트, 아까 말씀드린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트립을 한번 바꿔볼까요? 트립을 바꾸면 이렇게 디지털로 이렇게 딱 계기판이 나와 있어가지고 아날로그 계기판과 디지털의 조화가 굉장히 절묘하게 잘 맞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후방 카메라도 들어가 있겠죠? 오, 그렇죠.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을 실행 하면 이제 내비게이션이, 어, 소리 너무 영롱한데요? 뾰로롱 <laughs> 이렇게 되는 게 하이패스 룸미러 하고요. 어, 선루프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고요. 무빙 지니의 이 시그니처 소리죠. 지니 하는 거. 그리고 이쪽에는 뭐가 있을까? 어, 여기는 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네요. 이렇게 그냥 비어있는 센터 콘솔. 이게, 어, 키로수가 사만 구천 킬로미터니까 만약에 점, 제가 매번 말씀드리지만 한 일 년에 만 킬로 타시는 분들은 십 년을 타셔도 십사만, 이만 킬로 타시는 분도 이십사만, 삼만 킬로를 타시면 삼십사만이 되잖아요. 그죠?
음.
보통 평균적으로 승용차 기준 만 오천 킬로를 타시는 분들이 가장 많거든요. 그럼 만 오천 킬로를 딱 한 십 년 정도 타시면 딱 십구만 정도, 거의 이십만 딱 되죠. 그러면은 딱 제가 봤을 때는 이 차는 잘 탔다. 이렇게. 그리고 어, 야무지게 타고 해외로 바이바이 <laughs> 나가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야무지게 탄.
네, 어쨌든 자, 제일 중요한 또 엔진룸을 봐야 되겠는데요. 엔진룸, 어, 핸들 열선 있는 거 깜빡했다. 핸들 열선 이쪽에. 아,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진짜 제가 섭섭한 게, 아, 영상을 끝까지 잘 안 보셔. 앞에만 보고 전화 바로 하세요. 아, 저희 그 <laughs> 영상 열심히 우리 피디님하고 만들고 있는데 그래도 마저 끝까지 보시고 하시면 <laughs> 좋겠어요. 뭐 물론 다 보신다는 것 자체가 뭐 어려운 일인 건 아닌데 그래도 아, 최소 한 이 분은 봐주세요, 여러분들. 이 분 정도는 봐주셔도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오늘의 케이 파이브 레드 컬러의 어, 아, 실구매자분들은 많이 다 보시겠다, 그죠? 어, 한번 두 번, 세 번 보시겠다, 그죠? 그래서 오늘의 차량 어떠신가요? 정말로 이런 컬러 돌아다니면은 다 어떻게 보면은 확 예, 주목받는 그런 게 있죠. 대신에 어, 키로수도 되게 짧고 전체적인 어떤 밸런스나 이런 것들은 상태가 너무 깔끔하고 좋아서 어, 내가 차량에 대해서 중고차 마녀, 막연하게 고민이신 분들은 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나 또 타다가 질리면 wrapping 하셔도 되니까 wrapping 하는데 뭐 백팔십에서 백 정도 하면 흰색으로 해도 되고 검은색으로 해도 되고 그렇잖아요. 뭐 아니면 그냥 이대로 전 타시는 거 더 추천드리고요. 그냥 이거는 전국에 단 한 대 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좋잖아요. 그죠? 자, 마지막으로 이 차량 전국 어디든 탁송 당연히 가능하고 할부 가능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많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